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 2월 6일 목요일입니다. 오늘도 난세의 영웅 흑인령을 아십니까? 106쪽부터 읽어보겠습니다. 교육제도를 바꿔야 한다. 청소년 자살 문제가 나온 김에 학교 교육에 대해 언급해 보려고 한다. 우리나라 청소년 중 1년에 800명 정도가 자살한다. 심각합니다. 800명은 자살을 시도하여 성공한 사람의 숫자이므로 자살을 하려고 했으나 성공하지 못한 숫자까지 생각하면 청소년 자살 시도자의 수는 엄청날 것으로 본다. 소년 자살의 가장 큰 원인은 단연 지금의 잘못된 교육 제도이다. 지나친, 지나친 무한 경쟁 입시 위주의 교육 제도로 인하여 아직 정신적 성장이 채 이루어지지 않은 아이들이 성적 스트레스를 이기지 못하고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경우가 많다. 학교 폭력에 시달리다 자살을 선택하는 경우도 교육이 학교 폭력을 근절할 수 있는 인성 교육을 제대로 하지 못한 결과라고 본다. 교육이 무엇인가? 인간은 선천적으로 자발적이고 창조적인 가능성을 가지고 태어나며 이를 개발하고 발전시키려는 욕구를 가진 존재이다. 교육은 이러한 가능성, 타고난 소질을 육성하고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도록 돕고 이끄는 것이다. 한자 교육의 교는 본받는다, 가르친다는 등의 뜻이 담겼고, 육은 기른다, 올바르게 자라나게 한다 등의 의미를 지녔다. 인간의 소질과 품성, 자발적이고 창조적인 가능성을 충분히 그리고 올바르게 피어나게 하는 것이 교육이다. 그런데 현행 우리나라의 교육은 그렇게 하고 있는가? 개인의 소질과 적성을 전혀 고려하지 않는 획일화된 교육 내용 변화를 주려고 그동안 노력은 해왔다지만 여전히 대세인 주입식 암기식의 시험에 맞춘 수업 방식 적성에도 맞지 않는 수많은 과목을 강제적으로 공부하고 시험을 보게 하며 단 한두 분의 시험 성적으로 대학 진학 여부가 결정되는 입시제도. 그동안 정권이 바뀌고 교육부 장관이 바뀔 때마다 수차례 입시제도가 변경되었지만, 이러한 기본적인 틀은 크게 바뀐 적이 없다. 이러한 교육제도 속에서 아이들은 치열한 경쟁 속에 내몰려 인간성을 상실하며 저마다의 소질과 개성을 잃어간다. 아이들의 창의성을 여지없이 억압하고, 획일화된 내용을 반복 주입하여 아이들을 마치 공장의 물건 만들듯이 한다. 주입이 잘된 학생이 입시에 성공할 확률이 높다. 그러다 보니 학습 내용을 외우는 요령을 가르치고, 수학조차도 공식을 잘 정리하고, 문제 푸는 요령을 알려주며, 시험에 자주 출제되는 내용을 골라서 알려주는 선생님이나 학원이 인기를 얻는다.아이들은 경쟁에 이기고 입시에 성공하기 위해 밤늦게까지 학교나 학원을 전전하느라 체력을 단련하고 친구와 뛰놀며 우정을 쌓을 시간도 없다.아이들의 기본 교육은 가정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인데. 아이들이 부모와 대화는 커녕 서로 얼굴 보기도 어렵다. 한 여론조사 기관에 따르면 우리나라 청소년이 부모와 대화를 나누는 평균 시간은 하루에 고작 13분 정도라고 한다. 이러니 언제 제대로 가정교육을 할 수가 있겠는가? 또, 자식교육을 위해 자식과 엄마는 외국으로 떠나고 어, 아빠는 국내에 남아 열심히 일을 해서 돈을 붙여주는 기러기 아빠 현상이 우리나라에서는 흔한 일이 되어 있다. 우리나라의 잘못된 교육제도가 나은 가족 해체 현상이 아닐 수 없다. 해냉 교육제도가 학교 교육만 망치는 것이 아니라 가정을 해체하기까지 하는 것이다. 해냄 교육 이념의 지덕체라는 순서도 잘못되어 있다. 지덕체는 자식 교육을 지식 교육을 우선으로 하고, 다음으로 덕성 인성 교육을 중시하며, 마지막으로 체육 신체를 단련한다는 것인데, 이것은 반대로 바꾸어야 한다. 지식이 아무리 많다 한들 몸이 부실하고. 건강에 문제가 있다면 그 지식은 무용지물이다. 신체를 건강하게 하는 체육교육이 우선되어야 한다. 아이들이 운동장에서 자유롭게 뛰 놀고 체육활동을 할수 있어야 한다. 다음으로 지식만 있고 인성이 빠진 교육, 인격 없는 교육도 큰 문제다. 인성교육은 예로부터 가장 중시된 교육이다. 인격 완성을 교육의 가장 중요한 목적으로 생각했기 때문이다. 인성이 계려된 교육은 진정한 교육이라고 볼수 없으며, 인성 교육이 빠진 지식만의 교육은 사회에 오히려 해악을 끼칠 수도 있다. 오늘날 우리 사회에 만연한 이기주의는 인성교육을 제대로 하지 못한 교육의 책임이 크다. 인성교육이 얼마나 엉망인지는 아이들의 대화를 들어보거나 버스나 지하철을 타보면 누구나 느끼리라 생각한다. 교육의 근본 목적과 방향을 잃고 아이들의 올바른 성장을 돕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아이들을 죽이고 그르치는 우리나라 교육제도는 하루 빨리 바꾸어야 한다. 나는 대안으로 수능시험을 폐지하고 중등교육 과정에서 본인이 원하는 한 과목의 6년간 누적된 모의고사 성적을 통해 대학을 갈수 있도록 해야 한다고 생각한다. 그리고 다른 과목은 수업만 받도록 하여 청소년들이 과도한 시험 스트레스에 시달리지 않고 건강을 유지하고 친구들과 우정도 쌓으면서 즐거운 학교 생활을 할수 있도록 해야 한다고 생각한다. 또, 체육 교육을 중시하고 인성 교육 방법에도 획기적인 변화를 도모해야 한다고 본다. 한 과목만 시험을 보면 학교 생활이 즐거워진다. 소질이 있고 좋아하는 과목에만 집중할 수 있으므로 특기와 재능 개발로 한 분야의 전문가가 될수 있다. 아이들 간에 특화하는 과목이 다를 수 있으므로 과도한 경쟁을 벌일 필요가 없다. 학업 스트레스로 인한 자살 충동은 자연히 사라질 것으로 본다. 나는 교육 과정에서도 초등학교에서부터 한문 교육이 들어가야 한다고 생각한다. 중국 일본과 더불어 한자 문화권에 속한 우리나라에서 한자를 제대로 가르치지 않는 것은 문제이다. 역사적으로 한민족의 기록 문화는 많은 부분이 한문으로 되어 있으며 한자와 한문을 떼어놓고는 우리 문화를 제대로 이해하기가 어렵다. 우리말을 글로 표현할 때도 소리 글자인 한글로만 표기하면 어떤 뜻을 가진 글자의 경우 뜻을 명확히 전달하기 어렵다. 사실, 오랜 역사에서 한자는 한민족의 글자이기도 하며, 한글이 소리 글자인데 반하여 뜻글자로서 한글과 음량을 이룬다. 한자 속에는 역사와 문화가 담겨 있는데, 예를 들어, 한자, 배선 자는 성경의 노하와 방주를 연상시킨다. 배에 8명의 식구가 탔다는 의미가 담긴 글자이기 때문이다. 즉, 배선이라는 한자를 통해 아시아의 동쪽 끝과 서쪽 끝 사이에 민족의 이동이나 문화의 전파가 있었다는 사실을 유추할 수 있다. 그리고 한자를 아이들이 배우다 보면 어른스러워지는 장점도 있다. 더구나 앞으로는 중국과 일본과의 교류가 더욱 활발해질 것이 예상된다. 공통 문화인 한자를 모르고서는 서로 간의 소통에 문제가 생길 수 있다. 글로벌한 시대를 살아가는 미래 세대의 청소년들은 영어 외에도 중국어나 일본어도 꼭 배워야 하는데, 이를 배우는데도 한자와 한문을 아는 것은 매우 유리하다. 나는 미래 세대가 동양의 학문과 사상에 대해서도 배울 수 있도록 장려해야 한다고 생각한다. 한자와 동양의 학문과 사상은 우리 민족의 뿌리이다. 뿌리를 망각한 민족은 단결이 어렵고 다른 민족에게 동화되어 흔적도 없이 사라질 수 있다. 또한 동양의 학문과 사상을 배우는 것은 그 자체가 인성교육이라고 할수 있다. 충이나 효, 예는 시대가 바뀌어도 인간이 지켜야 할 변할 수 없는 덕목이다. 일본에서는 초등학교에서부터 주역을 가르친다. 주역을 배우다 보면 세상의 이치를 알게 되고 인생의 목표를 정하거나 중대한 결정을 할때 도움을 얻을 수 있다. <laughs> 서양에서도 동양의 주역을 배워 중대한 결정에 활용하고 있다. 나사가 우주선을 띄운다든지 하는 중대한 결정을 할때 주역이 활용되는 것은 물론이다. 서양의 학문만을 최고로 생각하고 깊은 지혜가 담긴 우리의 전통 사상과 학문을 등한히 하는 것은 옳지 않다. 서양의 과학을 대단한 것으로 생각하나. 과학도 일종의 가설이며 사실과 다른 경우가 많고 새로운 학설로 대체되는 경우가 허다하다. 교육은 백년대계이다. 우리의 아이들이 제대로 교육을 받아 건강하게 자라고 창의성을 말살당하지 않으며 아름다운 미풍양속을 지킬 수 있는 미래 세대로 자랄 때, 우리나라는 희망이 있다. 교육이 제대로 서면 4차 산업 시대에도 창의성을 바탕으로 국가의 동량이 될 인재들을 배출하여 미래 사회를 선도할 수 있는 대한민국을 열어갈 수가 있다. 시련 속에서도 밝고 선한 마음으로 고생으로 시작된 서울 생활. 어머니의 무덤이 있는 고향을 떠나 서울로 올라가는 길은 고통스럽고 조마조마한 고행의 시간이었다. 나는 처음에는 친구들이 준 돈은 서울에서 써야 한다는 생각에 기차를 타지 않고 서울까지 걸어서 가야겠다고 계획을 세웠다. 그래서 반성역에서 기차를 타지 않고 서울 가는 방향이라고 생각되는 쪽을 향해 걷기 시작했다. 때로 평지를 달리기도 하고 산을 타기도 했다. 산을 타는 중에 금전고무신이 찢어져 결국 맨발로 걸었다. 그렇게 이틀을 절뚝절뚝 절뚝 걸어서 도착한 곳이 마산이었다. 발바닥에서 피가 나고 부어올라 도저히 그 이상은 그럴 수가 없었다. 기차표를 사려고 봤더니 가진 돈이 대전까지 밖에 갈수 없는 돈이었다. 할수 없이 대전까지 가는 표를 끊고 서울행 완행열차에 올라탔다. 대전 이후부터는 무임승차라 의자 밑으로 들어가 몸을 숨겼다. 영무원이 금표를 하며 지나갈 때마다 가슴이 조마조마했다. 결국 서울역에서 영무원들에게 붙들렸다. 무임승차로 붙들린 사람은 나 말고도 상당히 많았다. 영무원이 내 손에 든책 보따리를 빼앗아서 풀어보고는 30여 권의 한문책이 나오자 아버지 책을 훔쳐온 거 아니냐고 다그쳤다. 내가 내 책이라고 하자 영무원들은 그러면 읽어봐라고 했다. 내가 줄줄 외듯 읽어보이자 영무원들은 놀라며 같이 있던 일기장을 읽기 시작했다. 거기에서, 거기에는 나의 지난 생활과 소감과 포부 같은 것이 적혀 있었다. 영무원들은 나를 대견한 듯 쳐다보더니 이번에는 어머니 무덤에서 가져온 흙 보따리를 풀었다. 흙이 나오자 흙은 왜 가져왔느냐고 물었다. 나는 돌아가신 우리 어머니 무덤 흙인데 서울에서 공부하면서 어려운 일이 있을 때이 흙을 보면서 마음을 다잡기 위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라고 했다. 옆에 있던 여자 영무원은 손수건을 꺼내 눈물을 훔쳤다. 그러고는 영무원들끼리 뭐라고 의논하더니 여자 영무원이 와서 조금 있으면 경찰이 와서 무임승차한 사람들을 잡아갈 텐데 너는 몰래 빼주기로 했으니 저쪽으로 가라. 그리고 이 돈은 우리가 모은 것이니 얼마 되지 않지만 밥이라도 사 먹고 어디 가서 잘 때를 찾아보아라. 우리 집에 데려가고 싶지만 우리 집도 식구가 많아 어쩔 수가 없구나 라며 내 손을 꼭 잡고 돈을 지어 주었다. 예. 난세 영웅 흑영령을 아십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말겠습니다 오늘도 흑영령을 많이 부르고 알려서 하늘에 복을 짓는 행복하고 기쁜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흑영영, 흑영영, 흑영영.